오늘 저희가 의결한 서울구치소의 현장 검증을 다녀왔습니다. 현장 검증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의혹들이 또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도다, 보다 더 면밀한 조사가 필요하겠다라는 결실을 얻어왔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서 먼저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윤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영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전현희 최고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국혁신당 박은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민 원내수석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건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바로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민주당 법사위는 장시호의 출장 기록을 확인하기 위해서 서울구치소를 방문했습니다. 먼저 출장 기록은 국회 증감법 제삼 조, 제사 조 군사외교 대북관계에 관한 사안에 대해서만 장관이 소명할 때만 제출을 거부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무부는 이를 위반한 채 개인정보를 이유로 제출하고 있지 않습니다. 장시호의 출정 기록은 민주당, 조국혁신당 법사위원들이 여러 차례 위원회의 의결을 거쳐서 요구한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현장 검증까지 이어지게 한 법무부, 법무부의 위법적인 행태에 대해서 강하게 경고하며 법적인 조치가 뒤따를 것임을 경고합니다. 장시호 법정 구속 전후 오십일 회, 십칠 회 검찰 출정 자체가 상식적이지 않고 이 출정 과정에서 기록되지 않은 출정 또는 검사와의 만남이 가능한 검찰 출정 시스템의 허점이 이번 현장 검사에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구치소 검증에서 확인한 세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일일 장시호 아들의 생일날 장시호가 특검 천백십이 호에 출정한 기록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정다은 증인이 생일 파티 사진을 보았다라는 증언의 신빙성을 더하는 기록입니다. 김영철 검사는 이때는 이미 대검으로 자리를 옮긴 후라며 변명을 하고 있으나 어느 누구도 생일 파티의 장소가 김영철 검사실이라고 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제 특검 천백십이 호가 누구의 사무실인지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 그날 재판은 십사 시에서 십사 시 사십 분까지였고 서울구치소 기록에는 십육 시 공오 분 법정 구속이라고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십육 시 공오 분 법정 구속이란 기재 내용의 정확한 의미가 불명확합니다. 이 시간이 수감 시간을, 어, 말한다 하더라도 법정 구속과 수감 시간 사이에 약 한 시간 간격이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김영철 검사가 장시호를 중앙지방검찰청에 불러서 위로하고 위증을 교사했을 개연성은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어처구니 없는 구치소의 기록 관리입니다. 출정 기록이라며 보여준 자료에는 검사 또는 법원에서 출정을 요청한, 요청한 시간만 나와 있을 뿐 실제로 언제 출정을 나가고 언제 돌아왔는지는 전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장시호가 법정 구속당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 입감 기록을 확인하기 위해 구치소 측에 여러 자료를 요구하였으나 정확한 입감 시간을 알 수 없었습니다.
넷째, 장시호의 일 심이 끝나고 항소심 진행 중에도 특검과 서울중앙지검에 하루가 멀다 하고 출정을 시켰습니다. 특검의 십삼 회, 중앙지검의 삼 회 출정을 나갔습니다. 이미 기소한 순간 수사가 끝났음에도 피고인을 불러 수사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며 있어서도 안 되는 일, 일일 것입니다. 쓸데없이 이미 일 심 선고가 난 장시호를 수차례 특검과 중앙지검에 부른 이유를 검찰이 밝혀야 할 것입니다. 이를 밝히지 못하는 것은 장시호에게 황제 수감 특혜를 준 것으로밖에 볼 수 없고 이는 명백하게 직권을 남용한 것으로 탄핵 사유에 해당한다고 보여집니다.
마무리 말씀 드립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고 하늘이 가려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진실은 윤석열 정권이 감춘다고 감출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드러나는 진실과 민심의 파도를 윤석열 검찰 정권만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진실을 찾는 과정이 아무리 험난하다 하더라도 국민만 믿고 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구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의원 일동.
네, 말씀 중에 박건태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기자회견문 낭독은 끝났는데요. 우리 서영교 의원께서 마무리 보충 설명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끝내는 서울구치소까지 다녀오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울구치소 갔다 왔더니 정확한 것은 특검에 장시호가 조사를 받으러 간 게 약 육십팔 회 정도 된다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아무리 그래도 이해가 가십니까? 장시호가 육십팔 회, 오십일 회 그리고 열일곱 번 해서 육십팔 회 정도 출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뒷거래가 있지 않고는 있기 어려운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의견입니다. 너무나 많은 출정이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받았던 자료에 의하면 이월 십일일 장시호 아들 생일입니까? 그날 그 장시호가 출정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김영철은 이월 오일 날 자기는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월 오일 직전인 이월 사일에도 장시호가 특검에 갔었던 기록이 오늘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확인하는 과정에서 좀 특이한 게 있었습니다. 김영철이 장시호를 부른 이천십칠 년 이월 십일입니다. 이월 십일 날 수사 기록에는 밤 아홉 시 십 분에 검찰의 특검에 도착했다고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기록에는 이월 십일 일곱 시 사십오 분에 특검으로 데려다 달라라고 했다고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특검에서 요구하기를 열아홉 시 사십오 분에 불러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보통 그 전에 가는 게 맞음에도 불구하고 검찰 수사 기록에는 밤 아홉 시 십 분에 도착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엇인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다은이라고 하는 증인이 장시호와 함께 서울구치소에 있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검사는 피의자와 사적인 관계를 맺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사적인 관계의 내용이 청문회 과정에서 모두 드러났습니다. 이에 대해서 아무도 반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빠라고 부르면서 오케이라고 답했던 그 문자, 그리고 공유 숙박시설에 같이 있었다고 했던 그 내용, 이것에 대해서 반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다은 증인은 그날 숙박시설을 예약한 예약 기록과 그리고 장시호로부터 돈을 주고받은 거래 내역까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김영철을 두둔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김영철은 잘못한 게 있으면 국회에서 이를 다 따져 잘못에 대해서 처벌하게 하는 것이 국회가 해야 될 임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저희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조국혁신당 기자회견.